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타 무한도전입니다. 자, 이 삼월이 이제 지나고 이 따뜻한 봄이 오지고 오고 있어요.
네. 네, 날씨 따뜻해지고 뭔가 마음도 따뜻해질 수 있는.
네. 어.
아, 제가 좀 뭔가 빈 것 같았는데, 아, 뭔가 또 이제 한가득 채워줄 수 있는 뭔가가 터졌습니다.
그렇죠. 이게 요즘에 이 좀 핫한 분이 한 분 생겼어요.
핫한 분.
입이 벌어져서 다칠 줄 모르는 우리 임성춘 씨 같은 경우에는 이 세상의 모든 근심 걱정은 내가 다 먹어버리겠나로. 예.
뭐요? 뭔가 좀 맑게 것
나?
먹어버리겠나요?
같은데요.
하여튼, 하여튼 다 잡아먹겠다라는.
어, 어, 잡아먹겠다.
예, 그 정도.
나 억지로 말을 자꾸 만들다 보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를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말을 만들다니요. 요즘 불만이 많으시잖아요.
아, 요즘에 말씀을 하세요.
솔직히 불만 많으시잖아요.
없어요.
방송에서 맨날 얘기하잖아요.
아, 그렇죠.
뭘, 뭘 뭐라뇨? 방송에서 맨날 김동준 씨 얘기하면서 불만 맨날
이제 돈 얘기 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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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털어놓으시잖아요.
그만해요.
얘기, 왜 그렇게 돈 얘기 많이 하시는 거예요?
네.
근데 유대현 당신은 전화로 나한테 얘기했던 사람이잖아.
아, 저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전화로 뭐라고?
아, 저는 전혀.
아,
전화로 얘기했단
아,
맞아, 맞아.
말이에요?
전화로 뭐라고요?
차마 말을 못하겠어.
아, 저는 전혀.
정말 폭탄급 어, 발언이라서.
어.
네.
아, 진짜로요?
아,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전혀 불만이 없어요.
그, 저는,
예.
제발 방송에서 제 얘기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어.
근데 그런 건 좀 있어요.
네, 자꾸 제 얘기를 해요.
이제 나이가 또 한 살 먹었으니까
네.
예.
앞과 뒤가 좀 다르면 안 되는데, 사람이. 그 저는 이제 그 대현 형님이 거의 무소유에 저는 통달한 줄 알았어요.
예.
무소유예요.
모든 걸 다 놓고 정말 마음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된 줄
아.
음.
알았는데 뒤에서 그렇게 전화를 <laughs>
아.
아, 뒤에서.
여기저기 좀 다시, 아유, 다시 좀
아, 약간 백어택 스타일이구나.
아니, 그때
넣어달라.
뭐야?
아.
아, 뭐 어디, 뭐 또 나오려고 그런다고?
아, 또 그랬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왜 자꾸 그래? 아니.
아, 왜냐면
예전에
예.
해야죠. 해야지.
예전에 그랬어요, 예전에.
전화비 삼십만 원씩 나오신다는 얘기가 이게 실제인가요?
어디 그렇게 전화한 거야.
아니, 예전에 그랬고 어, 이번 달부터 제가 무소유로 들어갔습니다.
예. 이, 이번 달에.
무소유.
네.
아, 이번 달이요?
네, 이번 달부터는 무위자연.
예.
아,
어.
네.
무이자연.
아,
아.
물은
그럼,
예.
무리로, 산은 산이로되 물은 무리로다.
그럼
이제 뭐.
네, 무위자연.
스무도하고 프로리그 외에서는 이제 안 봐도 되는 거죠?
네. 없어요, 어차피 지금.
앞으로.
제가 제가 아,
아니 없어요.
<laughs>
제가 이야기로 이야기 듣기로는 이런 다른 이제 장르 <laughs> 방송국까지도
네, 지금 없어요. 네. 아.
음.
준비를 하고 계신다고, 요리 자격증 준비하고 계신다는 얘기가
요즘
아니, 그거는
있는데요.
요리
이제 취미.
한식 때
자격증이요?
그 어디야?
예.
경기도 경기도 근처에 낚시터에도 요즘
요리 제 음식 방송
진짜?
등장한다 그러던데요.
예, 예. 낚시 티비에도
여러 가지 이제 홈쇼핑이나 <laughs>
예.
예.
네. 어, 그쵸, 운동기구 준비하고 있는데 그거는
운동기구도 준비하고 계시고.
아,
야.
그 방송을 준비한다기보다는 뭔가 이제 새로운 길을 뚫다 보면은 어, 뜻하지 않은 곳에 이제 길이 있다.
예. 아.
뭐 이런 마인드입니다.
음.
참 좋아.
그러니까 뭐
그렇지.
네.
살기 위해서 뭔 짓을 못해.
아, 그리고
진짜 이
뭐든 해야지.
당신처럼 방송에서 구걸하진 않아요.
아니 인생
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 <laughs>
이분 대단하신 게 이 빵개에서 한 개로 시작하셔가지고 지금은 한 일곱 개 정도까지 섭렵하신 우리 어, 임
네.
저 형이 옛날에 일주일에 열두 개 하셨던 분인데.
선생님.
예.
열두 개 하셨다가 혀가 꼬여가지고 장기 요양하셨어요.
예. 예.
건강관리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아.
제가 좀 줄였어요.
그러면 그 자인가요, 타인가요?
타이.
타이에 의해서?
그래 가장 그 원인이 누구예요?
예. 타이를 줄였다고!
그러면 약간.
김동준!
<laughs> 예. 그래서 요즘에 요양차 이 알코올 생활을 많이 하신다고 <laughs> 너무 괴로워서.
네.
그러면 이 김동준 해설에게도 한 말씀 해주셔야죠. 보고 계실 텐데.
뭐 다시 군대 가라고 할 수도 없고 뭔 말을 해.
<laughs> 그래도.
그냥, 그냥 적응하면서 살겠습니다. 아, 저희 원래 또 아, 나보다 윗선이라고 예, 또 경력도 오래된 그런 사람에게는 아.
예. 어.
인정을 해줘야 되니까.
어.
알았죠?
왜 했던 얘기가 달라요?
예.
전화로 했던 얘기하고 왜 <laughs> 방송에서 하는 얘기.
원래 사석에서 하는 거 다 다 다르게 다 다른 사람들이야.
그리고 원래 우리 임성춘 씨는 이, 이 큰 꿈을 지금 품고 계시잖아요.
네. 아, 역시 앞뒤가 같은 분이에요.
예, 그 광명에서 빌딩 사는 게 이분이 꿈인데 <laughs> 어, 몇 퍼센트 정도 진행이 되셨나요?
<laughs> 네.
아, 지금 거의 뭐 로또 당첨 확률 정도?
예.
예, 한 영 점 영영영영영일 정도 됩니다.
어. 예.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아, 저희가 이제 손대영 어, 해서 나오기 전에 우리가 또 이 분위기 좀 끌어올려갖고 우리가 완벽하게 좀 승리하는 모습 보여줘야지.
네. 음. 맞아요.
우리 좀 긴장 타고 그러거든요.
그렇죠.
자, 오늘 준비된 맵 어떤 맵이 있나요?
오늘 준비된 맵은 아, 가두기 게임이라고요. 저희가 협력을 해서 울트라리스크를 가두는 총 이십일 스테이지의 그런 맵이 준비가 되어
오. 음.
어,
있습니다.
음.
어.
밀봉 게임.
예.
뭘로, 뭘로 가두는 건가요, 뭘로?
pylon으로
어.
팔론으로?
pylon으로 울트라리스크를 가두고 가두고 가두다 보면 다음 스테이지 다음 스테이지 이렇게 넘어가는.
오. 자, 우리 준비된 맵 한번 제대로 한번 한번 해보죠.
한번 해주세요. 예.
자, 우리 그 짐승의
짐승답게.
짐승
예.
짐승이 포효하는 <laughs> 그런 느낌으로.
예.
제가 오늘 상태가 지금 사실 좀 안 좋거든요.
음.
예.
뭐만 시키면 상태가 안 좋대, 뭐만 시키면.
아니, 일주일에 하루 녹화하는데 컨디션 조절 좀 하시면 안, 되, 안
대충 하려고 하지 마.
맨날,
됩니까?
뭐라, 뭐라고 하면 돼요?
무슨 월요일마다 이렇게 상태, 아이고.
<laughs> 형이 상태가 안, 형이 상태가 안 좋은데?
안 돼! 몸 관리 좀 하고요!
일찍 일찍 잠 좀 자.
어.
알겠어.
네.
아, 정말.
자, 일찍 자고 화이팅 한번.
아, 나 정말. 스무더 화이팅으로 할게요.
예.
스무더 화이팅!
화이팅! 오늘의 유즈맵 가두기 게임. 하얀 땅에 pylon을 짓고 검은 땅에 적 유닛을 가두면 클리어. 총 이십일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승리. 오늘의 유즈맵 가두기 게임 잠시 후 시작합니다. 네, 오늘 이 가두기 게임 시작됐어요. 어휴, 진짜 도망가야 되네?
들어와! 아니, 내, 이거 나 죽어. 아.
어휴.
어, 이거 뭐 하는 거예요?
나 왼쪽에 있는 probe를 클릭하고.
여기, 여기다 가둬야 돼요, 여기다.
여기다가. 나가, 나가, 나가.
아, 나갈 때가, 나갈 때가 한 명이.
Pylon 사이, pylon 사이 빠져나가. 그렇지. 가둬!
비켜,
아니요.
클리어.
파란색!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니, 한 명
비켜 비켜
들어가.
가둬야지.
보라색 비켜.
어,
그렇지.
됐다.
가뒀다.
깬 거예요?
나 왼쪽에 있는 probe 클릭하고 있었다? <laughs>
어?
뭐야?
어, 깼어, 깼어.
다음 거, 다음 거.
일 스테이지 깬 거야, 이게.
아, 이렇게 가두는 거구나.
아, 이렇게 가두는 거구나.
뒤로 빠졌다가
너무 많다, 근데. 어, 나갔어!
저 누구야 빨간 사람?
어, 누구야? 가둬버려. 두 개만 치면 되네.
이검이야?
치우면 되네.
주인해야지 이제 나간 사람이.
치워.
두 개만 치면 되잖아.
그냥 여기 가두는 거야. 검은 땅 안에 가두는 거니까. 어? 여기 두 개 지우면 되는 거 아니었나?
가뒀어, 가뒀어, 가뒀어.
두 개 지면 돼.
하나 더 하나 더.
내가 대놓고 질게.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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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렇게 하면 안 돼.
왜 안 돼?
아, 저, 이렇게, 저, 저,
나 대놓고 질게.
좋아, 야,
됐어.
그렇지,
지웠다 깼다
됐어.
나이스!
깼다.
이렇게 해야지.
야, 이거 대놓고 지는데 이게 나 모르네?
그렇지.
어? 아, 깼네.
주황색 나이스.
어.
어, 이 검은 땅은 이거 어떻게 가도 여기는.
가자.
데리고 내려가고 밀봉해야지, 밀봉.
내려가, 한 명이 내려가.
데리고 내려간다, 밀봉.
밀봉해.
저 갈색 내려가.
가.
내가 내려가?
내가 할게, 내가.
제가 갈게, 제가.
가, 가, 가. 아래로 가. 세대 맞으면 터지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때? 괜찮아?
지어.
괜찮아?
나와. 어.
와.
그렇지. 저런 식으로 유혹을 하는 거지.
죽은 거야? 나와! 나 죽었다!
죽어도 돼요.
오케이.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어떻게 해?
뭐야?
내려가.
쉽, 쉽네?
아래로? 아래 두 개 짓는 거구나.
오른쪽을 막을게, 일단.
나가, 나가, 나가. 지워!
이거, 이건 누가 막은 거야?
내가.
지워!
아, 뭐야.
뭐해? 왜 섰어, 얘? <laughs>
어, 가뒀다.
됐다! 된 거잖아!
가뒀다, 가뒀어. 오케이.
됐다!
아, 뭐야, 뭐야,
도망가,
야!
뭐야, 뭐야.
도망가!
오케이! 일단 pylon 줘!
도망가!
연한 땅,
어, 나 때리지 마. 아,
야, 이거,
연한 땅!
나 죽었어.
이거.
연한 땅에다 줘, 연한 땅에다가.
연한다.
노란 땅은 뭐야?
연한, 연한 땅. 색깔이 연한 땅.
위에 막아, 위에 막아.
하나.
들여보내고, 들여보내고.
일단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다
어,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와야 돼. 안으로 들어와.
유혹해, 유혹!
들어와, 들어, 빨간색 들어와.
흔들어!
자, 내가 보냈어. 자, 나 지워, 나
흔들어!
내가 나왔을게.
지워.
아니, 한 마리 있어야지.
자, 내가 데리고 올게. 지워, 지워, 지울 준비해.
어, 초록색 따라간다.
뭐야, 야, 부숴버렸어! 야, 부순다!
어, 무시기도 하네.
쟤 화났다, 속났다, 쟤.
어,
<laughs>
불났어, 불났어.
이게 이장형이잖아, 이런 애가. <laughs> 이런 스타일. 자, 데리고
들어가, 들어가.
자, 내가 유인할게, 내가!
들어가시고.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가, 지어.
나를 매우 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어, 이거
아, 좋네.
shot. 좋아, 재밌다.
재밌네.
자, 잠깐만.
오, 바로 시작됐어.
지어, 지어, 일단 지어.
야, 빨리 유혹해,
내가
일로와, 일로와.
빨리 유혹해!
이렇게.
지라고 pylon을 빨리.
내가 들어가 있을게, 들어가 있을게.
아니, 데리고
야!
아이, 지, 취소해!
지어, 저 지도해!
저 누구야?
야, 이거 따지 마!
아, 부술 수 있어, 부술 수 있어.
어휴, 곰생 누구야?
저, 저, 우리
부술 수 있어.
<laughs>
왜 나만 쫓아와?
빨간색이 지었어요.
나, 나, 내가 들어간다. 지어, 지어!
지어, 지어, 지어.
아, 이거는
지어라고!
내가 짓게, 내가 짓게.
아,
어때? 어, 괜찮아, 괜찮았죠?
오케이!
이거는 프리스타일이네.
괜찮았어.
좋아, 이렇게 깬 거야? 오케이, 좋아.
저 이거 죄송한데 십 분 만에 끝날 수도 있겠는데요.
내려가!
<laughs> 우리가 오늘 가둔 능력이 상당해서.
여기다가 둬야 돼, 여기다가. 아니, 내려와, 내려와. 여기다가 둬야 돼, 위에다가.
어, 여기.
오늘 빨리 퇴근하겠는데, 오늘?
위로 올라가. 그렇지, 이거 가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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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둬.
하나 가도, 하나 가도.
오케이! 한 마리 가뒀구나!
그렇지! 내가 여기 데려올게, 데려올게, 데려올게.
이야, 그리고
오케이, 오케이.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문 열어줘.
울트라들이 내 냄새를 안 해, 알아.
동시에
어, 지어, 지어.
자, 바로, 바로, 바로
가둬야 돼, 부수기 전에.
어, 부쉈어, 부쉈어.
가뒀어. 자, 바로, 바로 졌어.
지어, 지어, 지어.
어때?
지으라고, 지으라고.
지었어, 지었어.
Nice, nice, nice.
야, 이거 봤어?
부쉈어.
봤어?
Nice!
바로 짓는 거 봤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좋아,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이런
지어야 돼.
바로 짓는 거 봤냐고, 바로 짓는 거.
거 좋아.
어, 저글링도 있어.
뭐야?
조링 뭐야?
이거 어떻게
둘 다 넣어.
들여보내.
가두냐, 여기다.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저글링이고 울트라고 다 안으로 넣어. 안으로 넣어버려. 자,
들여보내.
이거 길을.
대, 지어, 지어, 지어. 울트라만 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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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어.
지어, 지어!
오케이.
오케이! 척척 맞는데, 아주.
와, 좋아, 야.
좋아, 좋아, 좋아.
야.
봄이 척척 맞아.
내 저글링이 공격력이 영이다, 영.
야, 숨도 못 쉬게 만들어.
아, 그래? 길막력인가 보네. 저걸, 어, 저쪽까지 넘어가야 되네, 우리가.
아, 이거 데리고 뛰어야 돼. 데리고 뛰어야 돼. 나
뛰어,
일로 와, 일로 와.
뛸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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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데리고 갈게.
일로 와.
갈게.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난 후발주자로.
데리고 왔어.
데리고 와.
파란색님이나 주황색 분이
데리고 와.
네.
막아주세요.
야, 지금 pylon 치면 안 되지?
아니야, 나, 나 같이 가.
pylon 치면 안 되지?
야! <laughs> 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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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어.
가둬! 지어, 나가, 나가. 지어, 지어, 지어.
오케이.
참 쉽죠.
오케이.
이중찬이네, 이중찬. <laughs> 삼중찬.
야, 이거는 진짜 시스템 창이야.
이게 몇 판까지 있는 거예요?
이십일 스테이지요.
이거 금방 깨겠는데, 우리 이거. 오케이.
야!
오케이.
자, 데리고 들어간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간다.
빨간색 들어가.
빨간색 스타무한도전이야.
자, 유혹하자. 흔들, 흔들, 흔들어야 돼.
들어가!
어, 왜, 뭐야, 아, 왜 유혹이 안 돼?
일로 오세요.
자, 자, 자.
아, 안으로
일로
흔들어.
들어가, 안으로,
오세요.
자, 비켜!
안으로. 안으로 비켜!
아니, 비키라고!
나와!
지어, 지어,
비키라고!
그렇지!
지어!
아이고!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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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뭐야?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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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보라색.
오케이!
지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이거 깰라 그러는데?
어, 어, 깨졌다.
오케이. 부수기 전에
이건 뭐야?
유혹해. 저
아, 이거 부수고
아, 부서지는
무리어 부셔줘야 된다.
그냥 하다.
거네, 저건.
얘네가 부수고 나오겠네.
부셔줘 그냥 쟤네.
부쉈어. 하나 더, 하나 더.
나와, 나와, 나와.
충돌 크기 때문에.
어, 저글링만 나왔어.
하나 더. 그렇지.
부셨어.
저글링 왜 나 따라다녀? 절로 가.
쟤
절로 가라고.
자, 지어, 지어, 지어.
지어!
지으세요.
나와, 나와야지, 짓지. 나와! 나오라고!
아, 저 거기 지으면 안 돼.
뭐야, 거기다 짓냐?
우선은 형 가둬놓은 거야.
아니, 나오라고!
얘 왜 안 들어와?
공색, 공색이 내려와, 공색이.
나야? 나 본 거야? 나 안 봤는데?
어, 위험하다.
얘 왜 여기 있어?
야!
야, 이건 뭐야?
팔로 부숴!
pylon 때문에 그래, 파란색.
야, pylon!
아, 갇혀서 지금 우리 못 나가잖아! 누가 지은 거야, 저거 진짜!
Pylon 누가 졌어? 파란색 뭐야?
누구야?
아, 부수라고
누구야, 파란색?
아,
빨리!
파란색 누구라고?
내가 죽었어.
<laughs> 대박이다.
야, 이거 스타만 도저히 도와줘야 돼, 기범이가.
아, 그러니까 우리 가둬놓고 우리 다 죽인 거지, 누가?
어.
제가
아, 뭐야.
아.
아.
아니 근데 위를 누가 가둔 거예요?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데.
누가 뒷길을 막았어?
누구겠어? 동물 사랑하는 그 사람 있잖아.
야, 이거 혼자 한 방에 다 가두네. 네 명을 그냥.
와.
동물 애호가
네 명을 밀봉해버렸어.
누구야?
자 울.
파란색 누구야? 왜 말을 안 해, 자기라고?
아니, 울트라가 좀 불쌍해 보였어.
<laughs>
<laughs>
왜 또 순간 여자로 보였어요?
와.
아니야, 여자까지는 아니고 저글링이랑 얘네 뛰어다니는 게 좀 불쌍해 보여서.
우리를 불구덩이에 다
아,
아, 일 차 밀봉을 했는데 왜
넣어버리고, 어?
아, 아.
거길 다 들어가?
윌리야, 불구덩이 넣어버리고 문을 닫아버렸어요.
내가 보기에는 이 울트라보다 성춘형이 불쌍한 세 배는 더 불쌍하다.
진짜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한 번만 더 해보시지 그렇게.
아, 일 차 밀봉인데 왜 거길 다 들어가냐고. 몰입꾼 한 명만 하면 되지.
그러니까 뭘 잘했다고?
어디서 적반하장이세요?
뭘 잘했다고 그런
우리 지금 사 대 일로 한 판
아니, 저
소리야.
뜨자는 건가? 어?
아, 정말.
붙어보자고? 어?
아니 뜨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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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잖아요.
아니,
헌터에서 사 대 일로 한번 붙어볼까?
아니, 자기가 뭘 잘못한지 몰라, 지금.
어?
그러니까 제일 무서운 거야, 그게.
알겠습니다.
무서운지를 몰라.
무서운 줄 모르니까.
뭘, 뭘, 뭘 잘못했는지 몰라.
아니, 잘못했으면
뭘 잘못했는지 모르니까 세상에 무서울 게 없는 거야. 상현이는 그래도 알아. 자기가 뭘 잘못하면 알아서 그냥 가만히
당연히 알지.
예.
있는데 쟤는 몰라.
예. 그러니까 사이코패스의 기질이 보이는데?
파란색.
어?
아, 형 사이코패스까지 보내.
잘못한, 자기가 잘못을 했으면은 잘못을 한 줄 알아야 돼.
잘못했다고 했잖아요.
<laughs>
아, 알겠어요.
똑바로 해요. 어?
저 강희님
뭘, 모르면 물어볼게요.
아,
마지못해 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근데, 아니, 좀 관계,
확실하게 잘못하신 거 이해하시고 지금
네,
아니,
<laughs> 몰라
잘못합니다. 아,
pylon,
지금.
잘못했습니다.
pylon 한번 잘못 줬다고 사이코패스라니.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그래.
알겠습니다. 형 모르면 물어볼게요. 내가 알았어요.
아, 나 진짜 또 눈물 날라 그러네.
행동에 옮기기 전에 먼저 물어보란
아니
아, 이건
말이야.
어떻게
진짜.
물어보고 행동해.
pylon을 한 칸 뒤에 지었다고 사이코패스.
아니, 기질이 보인다 이거지. 어?
가능성이 있다.
아, 아,
그렇잖아. 우리 우리 다 그냥 잡아 없애버렸잖아.
야, 이씨. 더러워도 pylon 안 짓는다.
pylon 위에서
그럼 내가 짓는다.
몰이만, 아니, 몰이만 해요, 뭐, 몰이만.
한 칸 뒤로 졌다고.
알겠습니다. 내가 모리 할게요.
몰이 잘하잖아, 원래.
아,
모리 할게요, 내가.
몰이만 해요.
결국 또, 결국 또 맷집이야.
머리를 해. 유혹 잘하잖아.
알겠어요. 모리, 모리 한다고!
동원 유혹할 수, 할 수 있지.
아니, 그러면, 아, 그 다음이 궁금하다.
알았다고.
성춘이가 한번 실수하면요.
어.
다음 멘트 하나 준비하세요.
기다, 기다리세요.
해.
혹시 이거 아니냐고.
형, 안드로메다까지 보낼 테니까 기다려.
어, 해봐. 뭐 얼마나 센 거 하나 보자.
제가 보기엔 더 센 건 없어.
Pylon 위치 잘못 지었다고 사이코패스래.
나 pylon 짓는다 그럼. 야, 그럼
그러면
아.
강현종이 유혹을 하고.
내가 이장형이랑 유혹할게.
예,
그래요.
어, 그래?
예, 그래요.
제가 빌딩 할게요, 그러면.
음.
깨고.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가 아까 거기구나.
야, 여기야, 여기야.
자, 유혹해. 내가 여기 끝에 있을 테니까.
저글링만 열면 안 되고 두 개 다 열어야 돼, 한
제가
잠깐
어, 다 부셔,
번에.
열어드릴게요.
빨리 열어줘!
다 부셔.
빨리 열어줘!
열었어, 비켜.
야, 유혹해, 빨리. 내려가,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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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려가라고. 그냥 들어가, 다
어, 몰래 맞아.
들어와!
들어가. 다 들어가.
데려왔어. 데려왔어, 데려왔어.
다 들어가.
지어, 지어, 지어.
자기다 싶으면 들어와.
지어, 빨리.
야!
곰색, 지어.
나와!
곰새 길을 막지 마.
오.
이렇게 하는 거라고.
내가 지라고 그랬어.
어?
예.
형, 아이디가 유자숙은 누구야?
오케이.
유자숙, 유대현 씨, 자숙 중입니다.
저예요, 저. 네. 제 여자친구예요.
자숙이라고.
아니, 야, 울트라가 세 마리야.
자숙 중이에요.
울트라 세 마리야.
어, 이거 아까부터 어렵네.
어, 어떻게 내려가야 돼?
아, 그러니까 도망치고 내려가서 두 개를 지으면 되는 거거든요?
나와, 나와!
어, 나 비켜.
아,
힘들다.
아, 아니, 됐다, 됐다.
내려갔어.
나갔어,
두
아, 희생해야
나갔어.
개죠.
된다.
오른쪽 지어줘, 오른쪽, 오른쪽
희생.
오른쪽.
지어줘.
아이고, 파란색.
뭔가 희생을 해야 돼.
들어와, 파란색 들어와, 내가 지을게. 그렇지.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좀만 더, 좀만 더 들어가.
자,
아니, 옥색 누구야?
좀만 더 들어가.
자, 시간 끌게, 시간!
지었어!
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 요,
잘했다.
뭐야!
디페이스테란.
요, 요.
자, 얘는 바, 데미지 십짜리.
자, 우리 강 회장님이 활약할 때가 된 것 같아요.
자, 조심해.
이장형.
자.
생각하고 가.
강 회장님.
생각하고 가.
이장형 농계 가요.
아, 예.
이장형 농계 가요.
됐다,
생각하고 가.
나이스!
오케이. 와, 진짜 기가 막히겠는데요?
연기 오케이. 연기 오케이.
우와! 어, 형, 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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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어, 오른쪽 부수면 안 됐는데?
살려줘.
아, 왜 날 보냐고.
여기 일단 지, 지워서 가운데로 데려갈게, 중앙선으로.
이리 와, 데리고 와.
아니, 빨간색 왜 날 길막을, 아, 이 스타만더전이구나.
데리고 와.
쪽방으로 끌고 와, 빨리.
아래로 갈게, 아래로.
<clears throat>
아래로.
야, 여기, 여기 막어.
한 마리 일단 가둬.
위에 거, 위에 거 막 가두고, 빨리 가둬.
어, 나도 갇혔어! 나도 갇혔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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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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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야, 들어가면 갇힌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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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가면 갇힌다!
나이스!
빨리, 빨리.
와! 오케이, 이거 어때요?
오케이!
와, 진짜.
기가 막혔다.
<laughs> 대박,
어?
어?
대박. 이거 아닌가 봐.
야!
위에 구멍 났어.
어, 어떻게?
아니, 여기, 여기 말고, 여기
pylon
저 위 하나, 저 위 하나,
말고.
앉았잖아. 왜
야,
위 하나.
그래?
부셔! 부수고
위에
부수고 나가, 부수고
나가! 부수고
오른쪽 부숴,
나가.
나가!
오른쪽 부숴.
부수고 나가!
pylon 앉았잖아. 아이고.
아니, 앉은 게 아니라 터져버렸어.
아니야, 부쉈어.
아, 터졌어?
아, 깨버렸어, 울트라가.
완성되기 전에.
아, 진짜?
곰생님도 움직이세요, 이제.
이거 어떻게 깨냐, 이거?
이거 하나 부셔. 그거 부셔야 돼, 위에 거.
아, 잡히면 안 되지. 아이고.
아이고.
위에 거 부셔야 돼.
아, 이거 어려운데, 갑자기?
아니, 왜 안 돼, 이렇게.
이게 어려운 게, 예를 들어 한 명이 우리도 갇히기 때문에, 모리한 애가
이거, 이게 숫자가 적으면 못 깨네.
아, 이거 안 되겠다.
갇혀 안에 들어가요.
어, 깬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이게 이렇게나 탈출하지?
순간 pylon 깨졌어요.
딱 pylon이 완성되기 전에 애가 죽었어.
그러니까 우리가 시간을 많이 줘도 안 되네.
빨리 해야 되겠네. 야, 갈 길이 머네요.
지지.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지금 깰 수 있었던 찰나에 아쉽게도 지금 우리가 클리어 못했으니까 한번 다시 한번 그 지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예. 고고고. 오케이.
오케이.
예.